안녕하십니까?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여호와의 회의에 오신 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은 민수기 이십칠 장 칠 절입니다. 슬로브핫 딸들의 말이 옳으니 너는 반드시 그들의 아버지의 형제 중에서 그들에게 기업을 주어 받게 하되 그들의 아버지의 기업을 그들에게 돌릴지니라. 오늘 말씀의 제목은 법을 넘어서입니다. 법을 준수한다는 것은 아주 중요합니다. 법이 사회를 지키고 사람을 지키기 때문입니다. 법을 준수하는 공동체는 평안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사 절 말씀을 봅니다. 어찌하여 아들이 없다고 우리 아버지의 이름이 그의 종족 중에서 삭제되리이까? 우리 아버지의 형제 중에서 우리에게 기업을 주소서 하매. 가나안 땅의 분배 원칙은 인구조사를 통해서 이십 세 이상의 남자에게 주어졌습니다. 아들이 없으면 그 가정에는 기업이 분배되지 않았습니다. 자, 그런데 므낫세 지파 중에서 슬로브핫이 아들 없이 죽었습니다. 아들 없는 슬로브핫 집에는 기업이 분배되지 않았습니다. 기업이 없으면 가나안 땅에서 살 수가 없습니다. 기업이 없으면 하나님의 공동체에서 끊어져 버립니다. 이런 억울한 상황에서 슬로브핫의 딸들이 모세에게 나옵니다. 아들이 없다고 아버지의 이름이 종족에서 끊어지는 것이 옳습니까? 이렇게 물어요. 딸들만 있다고 약속의 땅에서 쫓겨나는 것은 옳은 것인가요? 라고 묻습니다. 슬로브핫은 반역하는 일에 참여한 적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서 애굽에서 나왔습니다. 그러다가 광야길에서 죽었습니다. 아들이 없다고 온 가족이 이스라엘에서 살 수 없게 되었습니다. 여성들도 약속의 땅에서 살게 해달라고 요청하고 있습니다. 그것에 대해서 뭐라고 답변합니까? 칠 절입니다. 슬로브핫 딸들의 말이 옳으니 너는 반드시 그들의 아버지의 형제 중에서 그들에게 기업을 주어 받게 하되 그들의 아버지의 기업을 그들에게 돌릴지니라.
하나님께서 슬로브핫의 딸들의 말이 옳다고 인정해 주십니다. 하나님은 정해진 법이 있지만 그것을 넘어서 그들의 입장을 이해해 주십니다. 그러면서 기업을 나누는 법이 변경이 됩니다. 법을 집행하기 전에 법 정신을 이해해야 합니다. 기업을 나누는 것은 이스라엘이 가나안에 정착해서 복되게 살기 위함입니다. 기업을 나누는 법이 지금 한 가정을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사람을 살리려고 만든 법이 오히려 죽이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살리는 법으로 바꾸어 주십니다. 팔 절로 십 절을 보면 변경되어진 법이 나옵니다. 사람이 죽고 아들이 없으면 그의 기업을 그의 딸들에게 돌릴 것이요, 딸도 없으면 그의 기업을 그의 형제에게 줄 것이요, 형제도 없으면 그의 기업을 그의 아버지의 형제에게 줄 것이요, 그의 아버지의 형제도 없으면 그의 기업을 가장 가까운 친족에게 주어 받게 할지니라. 아들이 없으면 기업을 딸에게 돌리고, 딸이 없으면 기업을 고인의 형제에게 주고, 죽은 사람에게 형제도 없으면 아버지의 형제에게 주고, 아버지의 형제도 없으면 가장 가까운 친족에게 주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은 새로운 기업 분배법을 만드셨습니다. 새로운 법 제정으로 인해서 슬로브핫의 딸들이 살아나게 됩니다. 이제 이스라엘 공동체에서 머물러 있을 수 있습니다. 므낫세 지파에도 남아 있을 수 있습니다. 비로소 가나안은 이들에게 축복의 땅이 되었습니다. 법은 이렇게 만들고 집행해야 합니다. 법 지상주의는 무고한 사람을 죽입니다. 무고한 사람이 다치면 법을 바꾸어야 합니다. 법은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 그러나 문제가 있을 때에는 변경해야 합니다. 사람을 죽이는 법이 아니라 살리는 법이 되어야 합니다. 법을 집행할 때의 법 정신을 기억해야 합니다. 법을 지키는 것 중요하고 바르게 적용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법은 사랑의 법으로 컨트롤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생각이 있다면 법은 축복이 되어지고 사람을 살리게 됩니다. 오늘 법을 가지고 사람을 살리는 방향으로 사용하기 원합니다. 이것이 오늘 여호와의 회의에서 주신 말씀입니다. 오늘 하루는 법 위에 사랑의 법이 있다는 사실들을 기억하면서 그것을 사랑의 법을 적용할 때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법은 완벽하게 만들어집니다. 오늘 그 완벽한 법을 여러분들이 경험하는 그러한 날이 되면 좋겠습니다.